마감은 정말 딱 했을 때 그것 때문에 계속 중독성이 있어서 계속 하는 건가?
음,
그게 마감이 있는 삶이 되게 쉽지가 않은데 그걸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잖아.
어, 어, 그쵸, 그쵸.
도파민을 당연히 끝나면 너무 좋죠. 뿌듯하고 잘 나오면은, 그리고 그 작업물이 반응까지 좋다 그러면은 너무 더할 나위 없지만 작업을 계속 할 수 있는 건 사실 금융치료도 있고요. <laughs> 근데 그게 사실 작업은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금호동 심실장이 오늘 만나게 되는 이 분은 예전에 제가 여름에 한창 더울 때 여기 바로 아래층에 있는 오유 작가님 <laughs> 찍으러 이 건물을 온 적이 있었는데 오늘 그 바로 한층 위에 또 다른 언니, <laughs> 또 다른 <laughs> 작업하는 언니 렐리시 작가를 만나러 왔습니다. 근데 그 렐리시가 나는 처음에 이름이 렐리시라고 사람들이 읽어서 얘 렐리시인지 안 건지 이게 릴인지 렐로 해야 되는지 릴리시인지 무슨 뜻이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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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막 헷갈려 하시긴 하는데 그 영어로 relish라고 하고요. 근데 사실은 제 이름이 김은정인데 이제 그게 너무 흔한 거예요. 처음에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를 하고 싶다, 작가로 작업을 하고 싶은데 조금 나를 검색을 했을 때 나왔으면 좋겠다 해서 네이버에 그때는 이제 막 뒤지면은 김은정 몇만 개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잘 안 뜨는 거를 가보자. 그래서 저희 언니가 당시에 약간 단어 수집가였거든요. 뭔가를 이제 시작하고 싶어갖고 이렇게 수첩에다가 예쁜 단어 보이면 적어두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언니 노트 좀 꺼내봐 해갖고 요게 제일 마음에 들어서 그냥 좀 세 글자기도 하고.
뭐 의미가 있는
근데 사실 이제 relish라 그러면 이제 뭐 오이 피클? 약간 이런 데 많이 쓰더라고요. 그런 피클 소스 같은 걸 relish라고 또 하더라고요. 그래서 relish 치면은 그 유럽이나 이런 데 relish 이런 매장도 나오고 막 하는데 그 안에 약간 또 숨은 의미가 즐기다, 뭐 좋아하다 약간 이런 것도 있어서 작업도 좀 즐기고 인생도 좀 즐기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약간 부가적으로 붙이자면은 <laughs>
미대 나왔나?
저는 미대 패션과 졸업했어요. 네. <laughs>
패션? 그럼 처음에는 패션을 좀 그쪽 회사를 다녔거나 아니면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관심이 언니도 그렇고 약간 다 이런 쪽이네.
네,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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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패션에 관심이 너무 많아갖고 이제 그게 그런 것도 있고, 사실 제가 어렸을 때 프랑스에 잠깐 살았었거든요.
언니의 영향인가?
근데 그때 이제 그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습득하는 것들이 이게 저는 그게 저한테는 패션으로 다가왔었는데, 그래서 저는 제가 패션을 되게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때 이제 다른 분야를 잘 몰랐어요. 그래서 아, 패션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그거를 전공하기 위해서 이제 공부를 했고, 이제 학교도 전공을 했고, 그냥 나와서 이제 일도 하긴 했는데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패션 옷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위에 그래픽을 제가 되게 좋아했던 거예요. 이게 알록달록한 어떤 색감과. 그래서 그래서 일을 하다가 관두고 도전을 했죠.
아.
그러니까 일러스트레이터가 돼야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회사는 몇 군데를?
그때는 한 군데를 한 3년 정도
첫 직장이 마지막 회사 된 거야?
네, 네네네네네.
헉,
패션 디자이너로 일을 3년 동안 했었고요.
되게 용감하네.
응.
그때 나이가 그래도 30대 초반 아니었을까?
그때
아니에요. 그때 26이었어요.
근데 회사를 그만두고 내가 작가를 하겠다고 했다고?
예, 예.
와,
27이었겠다. 일찍 졸업을 바로 하고 바로 입사를 해서 3년 동안 일을 하고, 근데 또 이 회사를 과감히 그만둘 수 있었던 것도 회사가 좀 무난했어요. 그 디자인을 저는 약간 좀 컬러풀하고 좀 창의적인 그 당시에는 그런 걸 해보고 싶다 했는데 그 되게 무난한 그런 스파 브랜드를 좀 많이 하는 엄마 아빠는 좋아하는 기업이었지만 <laughs> 저는 재미없었던.
요즘 말로 드무한 그런 <laughs> 룩인가 보다.
드무하지도 <laughs>
안 왔어. <laughs>
그냥 좀 와서 내가 하고 싶은 쪽은 아니다. 그래서 확실히 과감히 그만둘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상하다. 그러면 또 다른 회사 약간 되게 막 팝팝팝한 그런 되게 비비드한 회사를 지원을 할 법도 한데 자영업자의 길로 이건 보통 일이 아닌데.
예, 예. 아, 그,
생각이 없어서 가능했던 것 같고, 오히려 사실 이제 그만두기 전에 면접을 몇 군데 더 보긴 했는데 약간 잘 되진 않았고, 그때 이제 그냥 이럴 거면은 더 지체하면 안 되겠다 싶어 그냥 과감히 그냥 오히려 좀 그때는 그러니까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큰 회사를 들어가면은 약간 누군가의 보호 아래 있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제 생각은 저는 그냥 학생이었던 것 같아요. 직장, 어떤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직장을 관두고 나왔을 때 나한테 월급이 없어지고 뭔가 이렇게 힘든 일이 다가올 거라는 걸 전혀 예상치 못하고 그냥 그래서 그때 당시에 많이 울었죠. 이게 힘들 줄 모르고 일도 누가 주지도 않고 그래서 뭔가 삶이 이런 건가? 약간 그때 좀 되게 깨달았던 시기이기도 했었어요. 돈도 너무 못 벌고 막 그랬는데 이제 사실 뭐 이게 100% 잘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 회사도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막 그런 경험들을 했었어요. 예.
첫 번째 프로젝트가 뭐였어? 기억이 나. 돈 받고 이 이제 그림으로 돈 받았던 거는.
그게 좀 바로 그림을 할 수는 없었고, 저 졸업쇼를 하면서 그때 제가 잠깐 인턴을 했던 패션 잡지 회사 에디터분들이 두 분이 와주셨거든요. 근데 그분들이 거기 저희 브로셔에 실린 제 그림 보고 너무 마음에 든다고 약간 조그만 꼭지에 그림 그려줄 수 있냐고 그래갖고 거기에 이제 기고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동시에 회사가 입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그때 좀 내가 작가로 이 일러스트레이터로 뭔가 갈 수 있지 않을까와 이게 현실적으로 이게 입사가 돼버렸으니까 얘는 바로 월급이 나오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고민하다가 이쪽으로 갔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한켠에는 나 가능성 있지 않나? 약간 이런 마음을 3년 정도 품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관두고 이렇게 딱 나섰을 때 아무도 당연히 저를 안 써주죠. 뭐 어떤 포트폴리오도 없고 그동안 뭐 한 것도 별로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 주변 친구들은 이제 저가 그걸 좋아하는 걸 아니까 그래서 응원해주고 막 그랬었는데, 그 초반에 그 친구가 그때 패션 브랜드를 전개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근데 그 친구가 이제 그런 자기 이런 작업의 이미지라든지 아니면 뭐 이런 로고 하는 거에 좀 디자인을 해줄 수 있냐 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일을 했던 것 같아요.
자기 브랜드를? 일로 제주도를 정기적으로 가잖아요.
아, 네네네네.
예, 그게 지금 어떤 회사에 지금 에디터로.
응. 아, 아니요. 거의 저는 또 좀 특이했던 경력이 뭐냐면은 이 일러스트레이터로 어떻게 제가 스스로 전개해야 되는지 제가 그때 잘 몰랐었어 갖고 방황을 좀 하던 시즌에 친구가 추천을 해줘서 잡지사를 들어가게 됐던 거예요. 디자이너로 들어갔어요. 되게 특이하게. 예. 제가 이제 했던 그런 게 쪼물쪼물 이렇게 꼼짝대던 작업물들 중에 막 그런 조그만 이런 카드들도 있었고 뭔가 그냥 그런 청첩장 이런 것도 막 디자인해보고 막 그랬던 것이 되게 재밌었나 봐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도 사실 모험이죠. 제가 뭐 어떤 프로그램을 잘 다루거나 편집 기술이 없는데도 채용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약간 그런 편집 디자인 하는 걸 배우고 그러면서 제가 이제 two job을 갖게 됐죠. 편집 디자이너랑 이제 이런 일러스트레이터. 사실 한 가지를 버리고 한 가지를 가야 되나 초반에는 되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냥 이렇게 흘러간 대로 살아보자 해서 지금은 약간 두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있기는 한데, 그래서 제가 이제 제주도 가서 하는 정규적인 일도 이제 그 아트 디렉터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디자인이랑 컨셉 잡아주고 약간 요런 식으로. 근데 이제 그 안에 이제 이미지나 이런 거 들어갈 거 있으면 그것도 그려주기도 하고.
그 Unlimited Edition 작년에 그때 이제 Unlimited Edition이 이제 점점 점점 이제 이렇게 아시아 쪽에 참가자들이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본인 소개하는 것도 있었지만 그다음에도 새롭게 만난 해외 분들도 있지 않았나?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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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네. 아, 네네네네.
그치? 뭐 대만?
중국 상해 쪽에서 그때 당시에 출품했을 때 컨택에 오셔갖고 같이 올해 초에 팝업 전시도, 예.
너무 좋아하시던데 거기 사람들이.
<laughs> 그리고 너무 좀 감사한 경험이었죠.
멋있다.
뭔가 되게 능력 대비 되게 좋은 기회가 왔다 약간 이런 생각도 막 했었거든요. 그래서 감사히 했고.
브랜드였나?
아, 아니요. 거기는 이제 자기 갤러리를 소유하셔갖고 그러니까 갤러리가 따로 있고 팝업 매장처럼 이런 일러스트레이터나 이런 그래픽 작가의 굿즈를 모아놓은 샵에서 한 켠에서 이제 조그만 게 팝업을 해주셨는데 그분들이 준비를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 막 큰 벌룬도 막 만들어주시고 막 엄청 그 매장 자체를 제 걸로 꾸며주셔갖고 감개무량했습니다. <laughs>
제가 렐리쉬 작가님 여기서 처음 봤을 때 그때 이제 이 빌딩 전체를 제가 오픈 하우스로 오픈 스튜디오로 했을 때 그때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 정말 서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인스타 보고 찾아와서 문 열었는데 밖에 이 복잡하고 남대문 뭐 이런 거랑 다르게 문 열었던 여기 완전 진짜 유럽 같고 새로운 세계가 딱 열렸는데 거기에 되게 그림같이 이 목소리로 톤 높은 이 목소리로 아는 사람처럼 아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시라고 막 하고 뭐 조그만 거 사는데도 이것저것 막 챙겨주고 막 설명해주고 이래서 와 느낌이 그때 막 비도 주룩주룩 오고 그랬는데 되게 상큼하고 산뜻했거든요.
응. 아, <laughs> 응. 아, 응. 에.
근데 이 느낌이 계속 똑같 이 텐션과 <laughs> 술 먹으면 좀 더 우리 더 난리 나고 막 <laughs> 49금까지 막 넘어가긴 하지만 근데 이 텐션으로 똑같이 이뤄.
오. 감당 안 되시죠?
그래서 항상 힘들 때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피곤한지도 모르겠고 약간 이렇게 안 가고 항상 이렇게 똑같을 것 같은데, 왜냐면 항상 마감이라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네. 있어요, 있어요. 예. 아, 어, 근데,
저를 이렇게 좋은 날에만 이렇게 좋게 보셔서 그런데 요 주변 친구들은 알아요. 특히 한나 그때 인터뷰한 작가님도 그렇고 옆방 친구도 그렇고 제 표정에 이미 마감이라고 써있어요. 여기 이마에. 그러면은 언니 들어왔다가 그럼 갈게 이러고 <laughs> 텐션이 훅 낮아져 있어요. 그러면은 저도 집중할 때는 있으니까.
그럴 때도 있구나.
<laughs> 대부분은 혼자 일하잖아요. 그때 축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자 출근하고 혼자 일하고 한 번씩 뭐 차 한 잔 마시는 정도지 뭐 매일 사람이랑 부딪히진 않잖아요. 그러면은 거기서 축적했다가 이제 만나면 터트리.
마감은 정말 딱 했을 때 그것 때문에 계속 중독성이 있어서 계속 하는 건가?
음,
그게 마감이 있는 삶이 되게 쉽지가 않은데 그걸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잖아.
어, 어, 그쵸, 그쵸.
도파민을 당연히 끝나면 너무 좋죠. 뿌듯하고 잘 나오면은. 그리고 그 작업물이 반응까지 좋다 그러면은 너무 더할 나위 없지만 작업을 계속 할 수 있는 건 사실 금융치료도 있고요. <laughs> 근데 그게 사실 작업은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월세도 낼 수 있고 제가 갈 수 있는 여기 출퇴근 교통비부터 먹을 돈이 다 어디 그냥 나오진 않잖아요. 비트코인을 20년 전에 사지 않은 이상에 <laughs> 1,000원일 때 산 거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 저희 원동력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하기 싫은 일도 받아서 잘 하고 일은 많이 받아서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 마감이 있는 삶이 우리가 막 영화에서 보면 멋있기는 하잖아.
예.
봤을 때 막 굉장히 뿔테 안경 끼고 막 <laughs> 밤새고 굉장히 커피 막 옆에 막 쌓여져 있고 되게 멋있게 되게 프로페셔널해 보이니까.
아, 마감 있는 삶이요? <laughs> 아니, 전혀. 응. 아, 응, 음, 아,
그리고 딱 끝나고 이제 확 변신하고 이제 놀고 맛있는 거 먹고 막 여행 가고 이런 게 얼마나 좋아. 지금 그냥 애기들이 봤을 때는 사실 그런 삶이 와 저기 되게 멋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주변 사람들은 <laughs> 힘들죠.
응, 오, 응. 그런가요?
눈치 봐야 되고 <laughs> 힘든 삶이 있구만.
아, 아, 그렇구나.
이게 뭔가 좀 이렇게 매일 지속되는, 매년 이렇게 지속되는 행위다 보니까 그렇게 막 도파민 터지거나 이렇게 막 이렇게 딱 변신하고 막 클럽 가서 놀고 이게 아니라 아 끝났다 집에 가서 자야겠다 <laughs> 무사히 마쳤다 약간 이 정도. 이제는 그 마감에 대해서 그렇게 딱 생각해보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당연히 루틴. 이게 작업이 이번에 들어갔으면은 끝내야 되는 일이니까. 그리고 사실 마감 있는 건 되게 좋은 게 마감이 없으면은 일이 찔끔찔끔 더 해야 되는데 이때 끝내버리면 이걸 정말 마무리할 수 있어서 전 그것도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는 작업이 좋은 것 같아요.
보면은 렐리시 작업 나중에 이제 인스타그램 들어가 보시면 한 번에 다 보기가 너무 아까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 하나에도 이런 요소들이 예를 들면 뭐 워커힐 호텔에 무슨 뭐 와인 하는 그런 나이트 마켓이나 뭐 이런 데 약간 메인 그래픽이나 메인 포스터를 디자인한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모든 그런 요소들이 그러니까 여기를 다 채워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하는 건가, 아니면은 그냥 평소에 잘 그리는 것들을 거기다 그냥 다 일이지만 내가 좋아하는 거 그냥 다 여기다 <laughs> 꽉 채우는 건 빈틈이 거의 없고 요 다 조그맣고 귀여운 것들이 꽉 채워져 있거든.
아, 아, 네네네. 음, 음, 오, 네. 아, 밀어 넣는다. <laughs> 아, 음.
아, 요것도 귀엽고 요것도 귀엽고 그 옆에 또 귀여운 거 또 있고 막.
말씀하신 것대로 maximalist가 거기도 표현이 되나 봐요. 이게 뭔가 이렇게 항상 저도 이렇게 미니멀하고 젠한 그림 보면 너무 부럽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그림을 멋있게 딱 끝내지? 근데 저는 그런 능력이 없는 거예요. 여기 공간 있으면 다 채워야 되는 이 귀엽고 웃긴 걸로 채워 넣어야지 약간 그런 또 강박도 있는 것 같고, 뭐 예를 들어 제가 잘 아는 주제는 저희 경험을 살려서 막 때려 넣는데 모르는 주제가 뭐 저한테 의뢰가 왔다 그러면 엄청 검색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땐 뭐가 있지? 그래서 최근에 작업했던 게 이제 크리스마스 마켓에 들어가는 이제 패키지 작업이었는데 제가 생각보다 크리스마스에 어떤 오브제가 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검색하고 제 방식대로 좀 풀고 풀고 하는 작업이었는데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내년엔 혹시 뭐 또 특별한 한 번도 안 해봤던 새로운 프로젝트 같은 거 혹시?
네. 오.
아직 계획을 딱히 세우진 않았는데 항상 매년 연말마다 이제 제가 원하는 거는 꾸준한 작업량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매년 초에 시도하는 건 정말 작은 그림이라도 매일 한 장씩 그려볼까? 낙서라도. 근데 그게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매일매일 청소는 할 수 있는데 <laughs> 매일매일 그림 그리는 게 생각보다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정말 그것까진 아니더라도 뭐 일주일에 하나라도 꾸준히 해보자. 그러니까 그 매년 하는 계획은 그러니까 꾸준한 작업. 근데 또 예상치 못했던 어떤 일이 또 내년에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우리 집에 이제 본인 달력이 있는데 이제 끝났는데 올해는 달력 프로젝트가 이제 내년 25년도 달력을 이제 안 하셔가지고, 그쵸?
아, 네네. 네. 아, 그쵸. 음.
작년에 엄청 그런 쪽으로 달리고 근데 달력도 하다가 올해 딱 2024년은 쉬어가자라는 생각이 있었었는데 이게 좀 머금은 에너지가 내년에 또 어떻게 나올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laughs>
다른 걸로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춤 배우고 막.
아, 갑자기 막 <laughs> 데뷔하고 뭐, 딴 데.
<laughs> 아예 붓을 막 조금 넣거나.
<laughs>
근데 오늘 바쁜데, 아, 근데 오늘 조금 쌀쌀하긴 했는데도 그래도 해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여기저기 이제 이따가 저희가 남아서 뭐 이렇게 구석구석 찍을 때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고, 하여튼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집에 와서 한번, 예, 다시 다 40, 원래 우리 모습으로 <laughs> 49금으로 한번, <laughs> 49세도 아닌데 <laughs> 어떻게 하냐고.
네. 음. <laughs> 네, 좋습니다. 불러주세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를 한번 얘기를 나눠보기로 하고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